스님한테 한번 여쭈고자 하는 거는요.
네.
저희 친정에 이상하게
음.
음력 십팔 일 날 꼭 그 우리 아버님도 음력 오월 십팔 일 날 돌아가셨거든요. 한 시 오십 분에 돌아가시고 친정 어머니는 유월 십팔 일 날 한 시 오십 분에 돌아가시고 또 친정 작은 아버지는 큰 작은 아버지는 칠월 십팔 일 날 돌아가시고 예, 그리고 또 막내 작은 아버지는 또 이월 십팔 일 날 돌아가시고 그랬는데 또 묘하게 우리 큰딸아이를 팔월 십팔 일 날 낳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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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나란히네. 진짜 이상하네. 응. 네. 네.
<laughs> 그리고요, 또 둘째 아이는 또 유월 십팔 일 날 엄마 제사 다음 날, 그럼 십칠 일 날이 제사다 아닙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그 다음 날 또 둘째 아이를 낳습니다.
네.
그러는데 그게 정말 좋은 일인가? 십팔 일만 되면요, 좀 마음, 예, 열여덟 일만 되, <laughs> 여덟 날만 되면요, 이게 좋은 일, 또 네 개로 해서는 좋은, 우리 아이들이 태어났기 때문에 좋은 날로 생각도 들고, 또 작년에 부친까지 이렇게 잃고 보니까 십팔 일 날이 또 굉장히 나에게는 심숭삼숭한 날이 되고 <laughs> 그렇습니다.
열여덟 날. 네. 네.
그래가지고 큰 스님께 한번 그 저기를 여쭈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저기를 질문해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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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이상한 날이네요. 그죠? 네.
예, 정말 이상합니다.
박수를 마셔야 네. 궁금하게 궁금하겠네. 그지? 네.
예, 그러니까 십팔 일만 되면은 이게 좋은 날인가. 얘들 생일날은 기분이 좋고 또 제사 다음 날은 이게 왜 이런 일이 있나 하고 또 이상한 거는, 예, 이상하게 또 시간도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한 시 오십 분에 딱 운명하실 게 낮에, 낮 한 시 오십 분에 운명을 하셨어요.
아유. 어째 이런 일이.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네, 네. 박수로 맞으세요. 네. 아유, 참. 희한하기도 희한하네요. 그죠? 음. 저런 질문에 대해서는 뭐라고 답변해야 할지 말이죠. 참. <laughs> 자, 제가 말씀이죠. 질문을 받고 보니까 언뜻 생각나는 게 하나 있는데, 숫자의 세계도 이게 만만한 세계가 아니에요. 전부가 다 이 수는 수가 법이니까 법수라고 불러요. 왜 선조들이 칠월 칠석일 날, 칠월 칠석날을 왜 일곱, 칠월 칠석날, 뭐 견우직녀가 만난다고 그러고 오작교가 뭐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 참 그것도 묘한 거, 뭐 삼월 삼진날이고 뭐 날짜 있잖아요. 어, 유월 뭐 유둔가 뭐. 아, 숫자하고 인간의 삶이라는 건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살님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러면 보살님이 실망하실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음, 뭔가 의미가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엘비스 프레슬리라고 있었죠? 옛날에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뭐, 흔들면서 막 이렇게 <clears throat> 이상한 가수 하나 있었죠. 옛날에 유명한 가수가. 그 가수가요, 엄마가 어렸을 때 어디 가서 뭘 보고 왔는데, 미국도 그 점쟁이들이 많습니다. 호로스코프가. 미국도, 한국도 점쟁이들이 많, 많지만, 그걸 누군가 나한테 물어본 사람이 있더라고. 엘비스 프레슬리 엄마가 어디 가서 봤는데 그 점쟁이가 너는 마흔두 살에 죽는다고 얘기한 거예요. 젊은 사람한테. 아, 근데 그걸 무시하면 될 텐데. 나이 어린 엘비스 프레슬리한테 엄마는 마흔둘에 죽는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계속해서 뭔고하니 마흔둘이라는 숫자가 엄마가 죽는다, 마흔둘에 죽는다. 진짜로 나이가 들면서 자기 엄마가 마흔둘에 죽었습니다. 하도 마흔둘이라는 숫자를 듣다 보니까 이게 이미지가 형성되는 거예요. 이게 참 생각이 무서운 건데. 근데 너무 웃기는 건요, 엘비스 프레슬리 본인도 마흔두 살에 죽었습니다. 우리가 징크스라는 게 징크스. 어, 징크스가 있냐 없냐. 류현진이라는 선수가 미국 가서 공을 저렇게 잘 던지는데요. 한국에선 집중적으로 두들겨 맞은 그 타자. 류현진이가 던지기만 하면 홈런을 치거나 안타를 치는 거예요. 그, 그 녀석만 나오면 류현진이가 그냥 캥기는 거야. 저는 또 내 공 치겠구나. 진짜로 또 친다는 거예요. 그 타자가 최정이란 타자였대. 난 누군지도 몰라. 한국에서는 그 녀석이 꼭 내 공을 쳤다고 말이죠. 류현진이 자기 입으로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징크스라는 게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돼. 우리가 병도요. 병이란 난 병에 안 걸릴 거야. 진짜로 우리 법당에 나온 보살님 가운데 그런 분이 진짜로 계세요. 제가 아까도 그런 말씀했는데 나는 감기 안 걸려. 진짜 감기 안 걸리더라고요. 자기 암시예요. 마음의 병이라는 거예요. 근데 열여덟에 아마 가족들 진짜로 여러분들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숫자에 얽힌 게 참 많아요. 칠칠치 못하다. 아까 칠월 칠석이겠죠? 칠칠치 못하다 그러죠? 칠칠이 사십구. 그러니까 우리 칠칠이 육정문이라 아기가 뱃속에 들어서 사십구 일이 되면 이목구비가 이게 칠성판이라고 그러잖아요. 칠성 얼굴에 구멍이 일곱 개예요. 그죠? 또 샌다. 또 일곱 개라니까 <clears throat> 구멍이 일곱 개라니까 칠성판이. 그러니까 사람이 돌아가실 때 칠성판을 깐다고 그랬죠. 그죠? 어우, 그거 진짜 그래요. 엄마 아버지 선조님께 칠성판을 잘 빌려가지고 얼굴을 몸을 몸 받았잖아요. 도름불림이라는 뜻으로 칠성판을 까는 거예요.
구멍이 일곱 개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칠월 이 칠이라는 숫자, 칠성, 왜 있죠? 칠성기도 아세요? 칠성기도? 북두 칠성. 어, 칠성기도 있거든요. 칠성기도는 자손 창성기도입니다. 북두 칠성. 이 칠, 칠이라는 숫자가 또 일주일에 칠이자, 일주일에 칠이잖아요. 빛도 뭐라? 일주일에, 아, 빛도 칠색이고. 빨주노초 파남보. 숫자예요. 우리가 안이비설 육근, 육진, 육식, 뭐 팔정도, 칠각지, 전부 다 숫자와 연결돼 있다니까요. 그 사람들이 숫자에 대해서 그렇게 무심하지 않아요. 뭘 들으면 말이죠. 숫자. 그러니까 보살님네 가족은 아마 보살님이 저한테 그렇게 질문할 정도니까 중요한 건, 자 보세요. 아침에도 그런 얘기했지만 쭉 들어가 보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분자 원자 쭉 들어갔죠. 맨 마지막에 되면 에너지가 된다 그랬잖아. 에너지는 뭐죠? 파동입니다. 에너지는 파동이에요. 여기 전부 다 그냥 앉아 계시지만 뭔가 아니 어떤 알 수 없는 파동으로 연결돼 가지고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이게 빛이라는 게 지금 보통 우리가 사진 한 장 찍을 때는 뭐예요? 팍 터지고 그만이잖아요. 한 장 찍으니까. 근데 이건 많은 사진 찍으니까 라이트를 강하게 켜놓고 이렇게 계속 찍는 거예요. 빛이라는 건 전자파거든요. 이른바 말하면 전자파는 그 빛의 뭔가 아니 정보를 싣는 거예요. 파동은 기거든요. 기는 뭐냐? 이른바 에너지인 동시에 정보라고 부릅니다. 저 사람 참 몸에 활기가 있네. 기는 기인데 활, 활동적이라는 게 거기 레테르가 붙잖아요. 거기 정보, 레테르가 붙어요. 그럼 보살님이 저한테 이렇게 야, 우리 집안은 왜 이렇게 열여덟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많냐. 어? 그런 생각을 보살님도 하시고 아마 그게 얘기가 되다 보니까 음으로 양으로 말씀이죠. 마음과 마음이 전달될 수가 있어요. 아마 열여덟이라는 숫자를 갖다가 저 보살님이 저렇게 궁금해하니까 아 이상하다 하는 것조차가도 뭔가 아니 그게 보이지 않는 세계에 다 연결돼 있어요. 파동으로. 이 세상을 등져도 여러분의 인연영들은 주변에 뭔가 어떤 형태로 간 간에 인연을 진 영혼들이 천도가 된 영혼들도 있고 그렇지 못한 영혼들도 있고 다시 뱃속으로 들어온 존재들, 떠난 존재들, 이런 것들도 다 어떤 그런 우연이라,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좀 석연치 않은, 좀 설명은 좀 쉽지 않은 그런 일들이 우리가 있잖아. 세상에 이런 일이 뭐 그렇게 텔레비 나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나 마찬가지로 우리 저보살님 말씀하신 것도 아 그게 저게 저게 뭔가 백 퍼센트 우연한 일은 아니겠구나. 그러나 뭔가 아니 잘 풀 수 없지만 이렇게 미뤄보면 아 그것도 뭔가 이제 앞으로 앞으로 보살님과 연결된 그런 삶의 어떤 어, 기륭대사를 보면 또 열여덟, 또 열여덟 날 뭐가 온다. 그럼 진짜 뭐가 있는 거다. <laughs>